올해로 65이었습니다. 비 오는 토요일, 식탁 위엔 작은 케이크가 놓여 있었어요. 촛불을 하나하나 세며 혼잣말을 했죠. 그래, 이젠 나도 꽤 살았구나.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아들 부부가 웃으며 들어왔어요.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며느리는 케이크 대신 두꺼운 서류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엄마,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재산 정리 좀 하셔야죠. 그 말에 손이 멈췄습니다. 나는 웃으며 물었죠. 무슨 정리? 아들은 자연스레 말했습니다. 그냥 명의 이전이에요. 엄마 집을 제 이름으로 잠깐 돌려놓는 거예요. 잠깐이라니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어요. 며느리가 덧붙였죠. 어머님, 이젠 쉬셔야죠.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그 말이 이상하게 살갑지 않았어요. 알아서 할게요 속엔 내 자리가 없었죠. 그날 밤 촛불은 끝까지 타고 있었습니다. 왠지 가슴이 서늘했어요. 며칠 뒤 아들이 서류를 들고 왔어요. 엄마, 그냥 도장만 찍으시면 돼요. 나는 물었죠. 이게 뭐냐? 명의만 바꿔두는 거예요. 나중엔 다시 돌려드릴게요. 그 말 이상했어요. 나중이 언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펜을 들었지만 손끝이 떨렸습니다. 엄마 믿으세요. 며느리의 눈빛엔 확신이 없었어요. 그래도 도장을 찍었습니다. 가족이니까 그땐 그게 맞다고 믿었죠. 일주일 뒤 등기부에서 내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집은 팔렸고 통장엔 47만 원. 모든 게 끝났어요. 빈집에 서서 말했습니다. 내가 내 집에서 쫓겨났네. 소리내 웃었지만 눈가가 뜨거웠어요. 그날 밤 불을 끄지 못했습니다. 천장에 비친 불빛이 흔들렸어요. 마음이 텅 비어갔습니다. 다음 날 시장으로 갔어요. 익숙한 사람들이 생일 축하드려요. 인사했지만 그 말이 허공에 부딪혀 돌아왔어요. 내가 누군가의 생일 축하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더군요. 집 앞 감나무에 매달린 감 하나를 보며 생각했어요. 저 열매도 언젠간 따이겠지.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님, 이제 편하게 지내세요. 모든 건 저희가 책임질게요. 나는 묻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책임질 건데? 전화 끊기 전 그녀가 덧붙였어요. 엄마도 이제 편히 쉬세요. 그 말 뒤로 웃음소리가 섞였어요. 그게 그토록 차갑게 들릴 줄 몰랐죠. 밤새 잠을 못 잤습니다.
창문 밖으로 비가 내리고 시계 초침이 무겁게 돌았어요. 그때 깨달았죠. 나는 이제 가족이 아니라는 걸. 손끝이 차가워질 때까지 생각했습니다. 그래, 이젠 나도 한번 해보자. 노트를 꺼내 썼어요. 날짜, 시간, 통화 내용. 이번엔 감정이 아니라 증거로. 펜 끝이 떨렸지만 글씨는 또렷했습니다. 그게 내 첫 반격의 시작이었어요. 통장의 숫자가 멈춰 있었습니다. 잔액 47만 원. 이게 내 남은 전부였죠. 하지만 그날 밤 이상하게도 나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전등을 끄고 스탠드를 켰습니다. 노트를 펴고 첫 줄을 적었죠. 증거 수집 일지. 페이지 모서리에 날짜와 시간. 볼펜 잉크 냄새가 진하게 맞았습니다. 먼저 은행에 갔습니다. 창구 직원이 고개를 갸웃했죠. 큰 금액 이동이 보이네요. 나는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출력만 부탁했죠. 입출금 내역, 거래 상대, 시간, 지점. 종이가 프린터에서 미끄러지며 하얀 혀처럼 뱉어졌습니다. 그 종이에 내 시간도 좀 묻어나왔죠. 다음은 통화 기록이었습니다. 휴대폰을 열고 즐겨찾기 맨 위에 이름을 눌렀습니다. 아들. 엄마, 지금 바빠. 나는 짧게 물었어요. 지난주 그 서류, 원본 어디 있니? 엄마가 가지고 있잖아. 복사본 위에 도장을 찍었더라. 잠깐 침묵. 그 침묵은 오래된 갈색 얼룩 같았습니다. 엄마, 그건 변호사랑 얘기하자. 통화가 끊기자 나는 화면을 캡처했습니다. 시간, 통화 길이, 발신자. 한 장 한 장 파일이 쌓였습니다. 그날 저녁 며느리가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과일 상자, 달콤한 냄새가 났습니다. 어머님 드세요. 비타민이래요. 나는 상자를 열지 않았습니다. 그날 내가 말했지. 엄마는 쉬세요. 저희가 알아서. 며느리는 웃었어요. 어머님, 저희가 모실게요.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모시는 게 집을 파는 건 아니야. 그녀의 눈이 잠깐 떨렸습니다. 사정이 있었어요. 사정은 증거가 아니야. 나는 테이블 위 노트를 살짝 열었습니다. 날짜, 녹취, 캡처. 검은 잉크가 촘촘히 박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이 없었죠. 밤이 깊어갔습니다. 창밖 비가 내렸습니다. 부엌 창틀 틈으로 스며든 바람이 종이 귀퉁이를 살짝 들었습니다. 나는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다음 항목은 현관 CCTV였습니다. 관리사무소로 갔죠. 저 지난주 영상 열람 가능할까요? 담당자는 로그를 뒤졌습니다. 오후 4시 젊은 남녀 두 분이 아들과 며느리였습니다. 나는 멈춰서 화면을 봤어요. 봉투와 도장, 캔 음료 2개. 그 장면의 소리가 들리는 듯 했죠. 엄마, 도장만 찍으시면 돼요. 영상 프레임을 사진으로 저장했습니다. USB에 복사된 파일이 손바닥만 한 차가운 금속으로 옮겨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비는 더 굵어졌습니다. 나는 우산을 접고 조용히 걸었습니다. 빗물이 발목을 넘어 내 마음으로 들어오는 것 같았죠. 젖는 건 어쩌면 감정이 아니라 결심이었습니다. 거실 등을 끄고 스탠드만 남겼습니다. 금고 앞에 앉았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부터 쓰던 묵직한 금고였습니다. 번호를 돌리고 핸들을 눌렀습니다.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서류철, 계약서, 혼인증명서, 그리고 위임장 원본. 나는 하얀 장갑을 꼈습니다. 종이 모서리가 손가락에 닿자 심장이 아주 조용히 뛰었습니다. 원본은 말이 없었습니다. 대신 진짜 도장 압인이 말보다 컸습니다. 잉크의 눌림, 종이의 결, 사각형 테두리의 깊이, 복사본 위에 얹힌 가짜 압인과 다른 온도였습니다. 나는 휴대폰으로 한 장 한 장 찍었습니다. 메타데이터가 사진 안에 작은 씨앗처럼 들어갔습니다. 촬영 시간, 위치 정보, 기종. 증거는 디테일에서 완성되죠. 다음 날 아침 나는 법률사무소로 갔습니다. 낡은 엘리베이터가 천천히 사람을 삼켰다가 뱉어냈습니다. 사무실 문이 열리며 종이 냄새가 퍼졌습니다. 변호사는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었습니다. 중간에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그게 좋았습니다. 어머님, 원본이면 충분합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죠? 변호사는 차분히 설명했죠. 위임 무효 확인, 등기 말소 청구, 손해배상, 가족 간 재산 분쟁의 관례와 판례. 나는 적었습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글자가 내 호흡과 함께 한 줄씩 정리되었습니다. 문을 나서려다 변호사가 덧붙였습니다.
용서하실 건가요? 나는 웃었습니다. 용서는 받는 게 아니라 사는 거라고 누군가 그러더군요. 변호사는 잠깐 웃고 명함을 건넸습니다. 그 명함 가장자리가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오후엔 시청으로 향했습니다. 경비원이 인사를 했고 나는 작게 인사했습니다. 민원실 유리창 너머 서류의 궤적이 바쁘게 오갔습니다. 원본 확인과 복사본 대조 부탁드립니다. 직원은 루페를 꺼냈습니다. 작은 돋보기 속에 도장의 살점 같은 잉크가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이건 원본 맞습니다. 그 말은 판결처럼 들렸습니다. 누구의 목소리도 아니고 그냥 사실의 목소리. 복도 창가에서 햇빛이 잠깐 고였다 흘렀습니다. 나는 창문에 손을 얹었습니다. 유리 너머 하늘은 말이 없었습니다. 대신 내 손등에서 피가 천천히 따뜻하게 돌았습니다. 집에 돌아와 책상 위 종이를 가지런히 놓았습니다. 은행 거래 내역, CCTV 스틸컷, 통화 캡처, 위임 원본, 변호사 상담 메모. 종이의 경계가 정확히 맞물릴 때 내 마음의 경계도 맞춰졌습니다. 나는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숨은 그동안 내가 참아온 모든 말들의 긴 꼬리 같았습니다. 저녁 무렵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문틈 사이로 낯익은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 얼굴은 어린 시절부터 내가 알고 있던 그 순한 눈동자였지만 그날의 눈빛은 낯설었습니다. 엄마, 얘기 좀 해요. 나는 문을 열었습니다. 현관 센서 등이 켜지며 작은 원이 바닥에 생겼습니다. 그 원 안에서 우리의 대화가 시작되었죠. 엄마, 그때는 급했어요. 회사 대출 기한이 다가왔고 나는 가만히 들었습니다. 다시 살게요. 돌려드릴게요. 지금은 잠깐만 이해해줘요. 나는 고개를 천천히 저었습니다. 그 말 너희가 내 생일날 했지. 아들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엄마, 미안해. 미안은 계약이 아니야. 나는 조용히 노트를 보여줬습니다. 날짜, 시간, 문장. 기록은 판결보다 냉정했습니다. 아들이 돌아간 뒤 현관등이 꺼졌습니다. 어두운 복도에서 잠깐 나는 멈춰섰습니다. 사랑이 자라는 데 걸린 시간과 의심이 자라는 데 걸린 시간을 헤아려 보았습니다. 사랑은 오래 걸렸고 의심은 아주 빨랐습니다.
밤이 다시 깊었습니다. 스탠드 불을 끄려다가 손을 멈췄습니다. 금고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문을 다시 열고 남편의 낡은 수첩을 꺼냈습니다. 회색 표지, 모서리가 닳아 종이가 보이는 수첩. 맨 앞장에 연필로 적힌 글씨가 남아 있었죠. 사는 건 지키는 일이다. 나는 그 문장을 손으로 더듬었습니다. 그리고 웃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휴대폰을 켜고 메모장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새 유언장 초안. 항목을 만들고 번호를 매기고 한 줄씩 추가했습니다. 기부 사용처, 조건, 이름 삭제, 기록 공개. 마지막 항목에 이렇게 썼습니다. 존엄은 환불되지 않는다. 창문을 열었습니다. 빗소리가 더 크게 들렸습니다. 골목을 흐르는 물이 액자 뒤 먼지를 밀어내듯 내 마음의 뒤편을 닦아내렸습니다. 어둠이 물러서고 있었죠. 나는 스탠드를 껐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한 단어를 입안에서 굴렸습니다. 내일. 내일은 증거를 들고 시청으로 가는 날. 내일은 원본을 내밀고 복사본을 지우는 날. 내일은 사랑의 모양을 다른 이름으로 바꾸는 날. 내일 나는 시작할 겁니다. 새벽 5시 빗소리가 잦아든 창가에 앉았습니다. 어제 적어둔 노트를 다시 펼치고 그 밑에 낡은 봉투 하나를 꺼냈죠. 가로선이 바랜 갈색 봉투, 모서리는 닳아 종이가 드러나 있었어요. 봉투 앞면엔 낯익은 글씨가 남아 있었습니다. 정미자, 보관. 남편의 손글씨였죠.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손끝으로 봉투의 주름을 천천히 더듬었습니다. 그 촉감이 오래된 나무 껍질 같았어요. 사는 건 지키는 일이다. 남편 수첩의 문장을 떠올리며 봉투를 조심스레 열었습니다. 안에는 서류 4장과 얇은 메모가 들어있었죠. 첫 장의 제목은 부동산 위임계약 해지 통지 초안. 두 번째 장은 사본 식별법 도장 인형 비교 체크리스트. 세 번째 장은 남편이 적어둔 가족거래 시 유의사항. 마지막 장은 짧은 메모였습니다. 혹시라도 당신이 혼자가 되면 이 순서대로. 나는 등받이에 등을 기댔습니다. 남편이 벌써 생각해둔 길이 여기 있었던 거예요. 그가 내 곁에 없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나는 더 자주 그 사람의 준비성에 놀라곤 했습니다.
햇살이 유리잔을 스칠 때 전화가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아들. 나는 받지 않았죠. 대신 메모장에 한 줄을 더 썼습니다. 연락 보류. 말보다 증거. 아침 9시 시청 민원실. 어제 확인받은 사실을 절차로 바꾸는 시간. 직원은 내 서류를 차례로 넘기며 고개를 끄덕였죠. 원본 대조와 무효 확인 신청 접수하겠습니다. 도장이 찍힐 때마다 안쪽에서 뭔가 딱딱 맞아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복도에 나오자 며느리에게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어머님, 오늘은 저희가 갈게요. 합의로 정리하시죠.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답장을 보냈습니다. 합의는 법적 권리 확인 이후. 장소는 변호사 사무실. 점 하나 쉼표 하나까지 또박또박 눌러 찍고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버스를 타고 창밖을 보았습니다. 빨래처럼 젖은 골목, 사람들이 바삐 걸어가고 있었죠. 누군가는 사랑을 실어 나르고, 누군가는 사과를 미루고, 또 누군가는 용서를 흉내내겠지요. 나는 오늘 그 어떤 흉내도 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오후 2시 변호사 사무실. 유리문이 닫히자 세 사람이 마주 앉았습니다. 나와 변호사, 맞은편엔 아들과 며느리. 어머님, 오해를 풀러왔어요. 며느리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습니다. 나는 노트를 펴서 첫 장을 보여줬습니다. 날짜, 시간, 통화 길이 요지. 그리고 옆 페이지엔 CCTV 스틸컷. 아들의 눈빛이 한번 흔들렸죠. 변호사가 차분히 말을 이었습니다. 위임장 원본은 의뢰인께 있습니다. 상대 측이 행사한 문서는 사본 위 인형으로 확인됩니다. 원본 대비 도장압인 깊이, 테두리 파임, 잉크 번짐 모두 상이합니다. 그는 돋보기를 꺼내 간단한 비교를 보여줬죠. 나는 며느리를 바라봤습니다. 내가 그날 말했지. 엄마는 쉬세요. 저희가 알아서. 며느리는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님. 그땐 우리도 급해서. 급하면 남의 이름부터 지우니? 내 목소리는 생각보다 떨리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엄마 미안해. 돌려드릴게. 정말이야. 미안은 계약이 아니야. 나는 봉투를 꺼냈죠. 낡은 갈색 봉투, 남편의 메모가 들어있던 그 봉투.
여기 해지 통지. 오늘자로 보낼 거야. 등기부 말소 청구도 함께. 방 안의 공기가 잠깐 멎었습니다. 누구도 크게 숨쉬지 않았죠. 변호사가 서류를 정리해 봉투에 넣으며 말했다. 협의하려면 원상 회복부터입니다. 그때서야 며느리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머님, 저도 사람입니다. 저도 무섭고 불안했어요. 나는 그녀의 얼굴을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그 얼굴 어딘가에 한때의 내 모습이 얇게 겹쳐 보였거든요. 무서움과 불안이 사람을 옳게 만들지 못할 때 사람은 종종 나쁜 편의를 선택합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의자를 밀어넣는 소리가 고요를 잘랐죠. 내가 오늘 당신들을 미워하지 않는 건 나를 지키기 위해서야. 미움은 오래 들고 다니기엔 무겁거든. 그 말 뒤로 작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나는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저녁 집으로 돌아와 금고 앞에 앉았습니다. 남편의 수첩을 다시 펼쳐 두 번째 장을 읽었습니다. 위임 해지 통지 후엔 남은 걸 정리할 것. 사람을 남길지 기록을 남길지 내가 정하라. 나는 펜을 들어 하얀 종이에 제목을 적었습니다. 새 유언장 초안. 한 줄씩 써내려갔습니다. 첫째, 보유현금과 자녀 재산은 지역사회복지기금으로 전액 기부한다. 둘째, 아들과 며느리 이름은 수혜 대상에서 제외한다. 셋째, 기부 내역과 경위는 익명으로 남기되 절차 기록은 공개한다. 넷째, 이 문서의 원본은 금고와 변호사 사본 두 곳에 보관한다. 다섯째, 마지막 한 줄. 존엄은 환불되지 않는다. 펜 끝에서 잉크가 잠깐 멈췄다가 다시 흘렀습니다. 손이 전보다 가벼웠습니다. 며칠 뒤 등기 말소가 진행됐고 협의 문자들이 왕복으로 오갔습니다. 나는 짧게 필요한 말만 보냈습니다. 원상 회복 이후 대화. 기록은 남긴다. 단어들은 더 이상 감정에 젖지 않았죠. 물에 젖던 종이가 말라가듯 내 마음도 제 모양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뉴스는 느렸고 도장은 제 시간에 찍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작은 기사 하나가 지역면에 실렸습니다.
익산 거주 여성, 재산 기부 의사 밝혀. 가족 분쟁 후 사회 환원 선택. 댓글은 조용히 달렸습니다. 강하다. 사이다다. 저도 용기 내겠습니다. 나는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창문을 열었습니다. 밤 공기와 함께 묵은 냄새가 빠져나갔죠. 문득 그날의 생일 케이크가 떠올랐습니다. 초가 다 타고 꺼졌을 때 나는 소원을 빌지 않았어요. 아마 그래서였을까요? 지금 내가 빌지 않은 소원이 다른 모양으로 이뤄지고 있었습니다. 소원은 때때로 지키는 문장으로 완성됩니다. 다음 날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변호사와 함께 기부처를 확정하고 서류를 정리해 봉투에 넣었습니다. 봉투 앞면에 적었습니다. 정미자 기부. 남편의 글씨체를 떠올리며 내 글씨로 또박또박 적었죠. 현관을 나서려는데 문 밖에 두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 그들의 얼굴은 오래 잠을 자지 못한 사람의 얼굴이었죠. 엄마. 아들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손짓으로 말을 멈추게 했습니다. 오늘은 전달하는 날이야. 말은 나중에. 잠시 뒤 며느리가 낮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 그리고 알아둬. 용서는 받는 게 아니라 사는 거야. 앞으로 내가 사는 날들이 그 말을 증명하길 바랄게. 그들의 어깨에서 조금의 힘이 빠져나가는 게 보였죠. 나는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햇빛이 복도 끝에 고여 있었고 먼지가 금빛으로 부유하고 있었습니다. 시청 사회복지과 창구 앞. 나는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직원이 봉투를 들여다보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짧게 대답했습니다. 존엄을 지키고 싶어서요. 수납 확인 도장이 쿵 하고 찍혔습니다. 그 소리가 가슴 속에서 아주 오랫동안 울렸습니다. 건물을 나서며 휴대폰을 열어 메모장을 켰습니다. 마지막 줄, 마지막 문장. 복수는 분노가 아니라 존엄으로 끝났다. 나는 휴대폰을 닫고 두 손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바람이 불어 나뭇잎이 가볍게 스쳤죠. 어떤 소리는 떠나고 어떤 빛은 남습니다. 오늘 내게 남은 빛은 누구에게도 뺏기지 않을 빛이었습니다. 오늘도 마음이 조금 따뜻해지셨길 바랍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누군가의 위로가 될 거예요. 가을 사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